안녕하세요, 잡학다식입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볼 거냐면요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드디어 우리의 거벅 모머리 rework까지 되어서 조금 더 성능을 기대할 법한, 그리고 우리의 계정 지갑을 빠꾸내고 있는 거벅 모머리 타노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에 타노스를 tier 4를 찍었기 때문에, 그리고 rework까지 된 부분이라서 타노스의 tier 4 리뷰, 그리고 지혜로운 수학과 유니폼의 성능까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그리고 오늘 리뷰에는 PVP가 없을 예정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PVP 성능을 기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번 리뷰에선 PVP를 다루지 않을 것 같고, 다음 영상에서 타노스 지혜로운 수학가 그리고 타노스 옵시디언 킹 요 두 개를 비교해보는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비교하는 영상 때 PVP 성능을 조금 더 확실하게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제 타노스 지혜로운 수학가 스펙이고요. 일단 자체 리더까지 포함해서 물리공격력 76,000, 거기에 치명타율, 치명타 피해율, 회피율, 방어무시 최대한 맞춰준 상태고요. 거기에 스킬 쿨다운은 45% 맞춰준 상태입니다. 영웅장비는 30강 풀강에 우르는 신화에다가 5축 박아준 상태. 여기 스킬은 전부 다 풀강, 이소 세트 overdrive 세트 효과 12단계 적용 중입니다. 아티팩트는 삼성짜리 끼고 있고, 특수 장비는 분노의 CTP를 줬어요. 확실히 뭐 대감 메커니즘도 가능하다고는 하지만 뭐 지난번에 설명드렸다시피 좀 더 제대로 된 딜을 보려면 분노의 CTP가 맞다라고 생각해서 분노의 CTP를 장착한 모습입니다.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예요. tier 4 스킬을 확인하게 되면 저는 아직까지 이거 타이탄의 분노 이거 제대로 못했는데, 저는 그냥 저 모든 일반 공격력이 감소되는 느낌, 거기에다 일반 피해량이 증가하고 거기에다 공격시 다단히트 피해량이 증가하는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물리 공격력에 1000%의 에너지 피해를 주게 됩니다. 그래서 공격이 들어가는 4tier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몇 안 되는 공격형 4tier이기 때문에 이번엔 굉장히 버프가 될지 한번 이번 리뷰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파견 임무 12-1에서 타노스의 또 파견 임무 능력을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과연 어떨지, 그렇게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. 어찌됐건 스펙이 올라가기도 했었고 거기에다가 4tier 스킬을 배우긴 했지만 이게 파견 임무에서 엄청나게 효율성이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꽤나 괜찮은 모습. 조금 빠른데요, 생각보다. 이제 tier 3를 박아주면서 한번 싹 쓸어담는, 확실히 타노스는 tier 3 one tool. 예, 약간 뭐 PVE 이쪽에서는 정말 tier 3를 빼면은 딜이 많이 안 들어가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데, 이마저도 그나마 rework가 됐기 때문에 이 정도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rework 전에는 얼마나 쓰레기였나 이런 생각까지도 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별로였다 라고 보여집니다.
지금 2분 10초 정도 남겨놓고 진행되고 있는데 약 2분 10초 만에 깬 모습이죠. 자체적으로 스펙이 좀 더 올라가고 티어4 때문에 조금 더 좋은 모습이라서 기존보다는 조금 더 빠른 정도? 예, 약 10초 정도의 갭 차이가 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러면서 끝까지 한번 가봐야겠죠. 어찌됐거나 이거는 스펙 갖다 찍어 누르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니폼이 그렇게 효율적이다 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번 rework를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스킬 전체가 좀 범위가 좀 더 넓어졌어야 되는 게 아닌가, 그리고 스킬 개수만 올리고 뭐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냥 스킬의 메커니즘을 바꾸는 게 제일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문걸을 과연 얼마만에 잡을지는 모르겠으나 티어 3를 먼저 봐가지는 모습은 굉장히 좋고요. 확실히 문걸한테는 딜이 확 들어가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타노스가 PVE에서 좀 더 각광을 받으려면은 레전드 얼베에서 로키를 제껴야 된다라는 것이 일단 제 1급선무라고 생각을 하는데, 로키를 제낀다고 해도 어차피 좀 있으면 또 로키 시즌2 드라마가 나오게 되면 또 로키가 티어4가 나올 거기 때문에 또 금방 제껴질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이것들을 전부 다 유저분들은 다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유니폼이 괘씸한 거고 좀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! 57초 남겨놓고 잡아준 모습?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4tier를 배우면서 단위 딜량 그리고 조금 더 버프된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네요. 아니 근데 왜 50초나 남기고 깬 거야? 자, 한번 너 레전드 모드 레전드 39단계 타노스 갖다 한번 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과연 어떨지 이번에는 저희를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. 바로 딜을 넣어주면 오, 좋아요. 예, 일단 이 정도면 합격점이지 않나, 겨우겨우. 그래서 일단 rework가 되기도 했었고, 거기에다가 뭐 유니폼의 개선 이런 것도 이루어졌고, 티어 4까지 있다 보니까 확실히 데미지 체감은 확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자, 그럼 티어 3랑 티어 4까지 전부 다 박아준다면 오, 나쁘지 않네요. 확실히 나쁘진 않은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막 티어 4 데미지가 막 어마무시하게 박히거나 막 이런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, 뭔가 티어 3 80렙 기준에 비해서 소폭 올라갔다, 요 정도 올라갔다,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, 확실히 이 캐릭터에 대한 그리고 이 유니폼에 대한 평가는 지혜로운 수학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티어 4를 가야지 뭐가 되는 이런 캐릭터, 뭐 안 그래도 다른 캐릭터들은 뭐 유니폼만 사도 티어 3에서 굉장한 효율을 발휘하는 캐릭터도 있겠지만 이번 타노스 유니폼 확실히 티어 4가 아니면 정말 젬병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. 어찌됐거나 이 유니폼은 한정판이지 않습니까? 한정판이다 보니까 더더욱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민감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번 유니폼에 대한 저희 간결한 생각, PVE 쪽으로만 생각을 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좋은 유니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려서. 근데 분명히 좋은 캐릭터이긴 한데 이게 어디까지나 한정판 그리고 태생 2tier 캐릭터라는 것을 기점으로 봤을 때는 정말 별로. 예, 정말 별로.
별로 돈 주고 살 의미가 그렇게까지 크지 않은? 근데 뭐 이것은 어디까지 관점의 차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관점의 차이가 무엇이냐, 이 타노스를 어떻게 쓸 건지는 어차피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유저분들의 몫이거든요. 그래서 뭐 타노스 갖다가 뭐 난 레얼만 하면 된다, 한 시즌 레얼만 뛰면 된다 라고 하신다면 이 유니폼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내가 투자를 재료를 많이 했고 수정도 드렸고 한정판 때문에 꾸역꾸역 해서 타노스를 겨우겨우 맞춰놨는데 이딴 성능을 보여? 이러면은 조금 많이 안 좋은 유니폼이라고 밖에 볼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인 그 상황을 물어보신다면 정 중립을 지키는 입장에서 굳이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. 타노스가 그렇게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캐릭터도 아니고 나름 준비를 꽤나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. 이 유니폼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는 좀 굉장히 많이 괘씸함을 담고 있는 유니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2분 24초 정도 남겨놓고 좀 여유롭게 했을 때도 2분 24초 정도 깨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PvE에서는 확실히 월드보스 등반용으로는 손색이 없겠지만 이 캐릭터는 차후에 아마 한 3일 뒤인가요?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로키와의 대전에서 승리했을 때 타노스는 그나마 취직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뭔가 경력 있는 신입 같다 할까? 자, 오늘은 새로운 유니폼 그리고 티어4가 나온 거봉모머리 타노스 티어4 리뷰, 거기에 지혜로운 수학과 rework까지 포함했을 때 얼마나 강력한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유니폼 그리고 티어4에 대한 거는 유저들만의 관점마다 차이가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관점이 다르다고 해도 불편한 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거든요. 태생 캐릭터 그리고 한정판이라는 것 때문에 유저분들은 1년의 기다림을 힘들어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들 지갑을 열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rework를 받아야 되고 그 rework마저도 속 시원하지 않다라면은 솔직히 화장실 가서 뒤 안 닦고 나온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? 솔직히 뭐 PVP에 대한 리뷰는 그리고 옵시디언 킹에 대한 비교 리뷰는 아마 다음 영상에서 다룰 것 같은데 그때 가서 한번 타노스를 좀 더 심층적으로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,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개인적으로 PVE에서는 레얼이 중점적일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무리. 타노스 은퇴 시기 온 건가?
Yeah.